오늘 애들이 우리 집 와서 고기를 꺼먹기로 해가지고, 그리고 내일은 등산을 마이린이랑도 갈 거기 때문에 청소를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네. 두 시 사십이 분. 음, 그러면 지금 한 세 시간 남은 거지? 세 시간 동안 스트레칭.
사람이 아프다는데
할머니 많이 힘드셔서 어떡해요?
카메라부터 들이밀고 싶어?
어떡해요?
할머니, 손 좋았어요.
드릴게 와.
빨리 일어나세요.
야, 못 만든다 지금.
나 잘 떴는데 꾸역꾸역 소스까지 넣은 거 봐.
진짜.
이거 비율이 몇 대 몇이었지?
일 대일 아니었어?
일 대일은 아닐 것 같아. 그럼 나 못 먹어.
야, 일어난 김에 물티슈 휴지.
야,
일어난 김에 노트북 좀 갖고 와.
아니, 진짜 이 선생님 부대찌개 좋아하시나 봐.
고기를 언제 익혀요, 그러면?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네. 엄청 시기만 한 건 아니겠지? 레몬,
레몬즙? 소주 맛.
어? 야, 노을 이쁘다.
노을 아름다워요.
한번 먹어봐.
소주 맛 되는 거 아니야?
Lemon.
너무 레몬즙. 좀만 마시고 다시 소주 넣고 사이다 넣고 해.
너 와이파이 그 비밀번호 걸렸니?
살 빠지겠다.
너 저번에 한번 이용하지 않았니?
맞아, 나 한 번 썼잖아.
가볼게.
배 보내놓고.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야, 됐다!
뛴다고!
뭔가 불이 약하다니까? 갈았어?
갈았는데? 안 갈았어. 안 갈았어?
아, 있길래. 가스 있었어. 아, 얘 또 가스 있잖아.
응, 너무 약하잖아.
이게 가스가, 아, 쓰고 해. 안 나오네? 이게 풀 수 있는 거 맞아, 너?
어?
없잖아, 넷플릭스에.
없어? 왜? 응. 먹어.
익었어?
응.
너 어디 이렇게 하얗게 안 익었고 까맣게.
선생님,
괜찮으세요? 많이 놀랐죠?
울어요? 고마워. 물 마시고 있는데 밀어줘서.
이마트에서 되게 입이랑 행동이 험한 아빠를 봤어.
응.
진짜 죽댕이 때린다. 하나, 둘, 셋.
애한테 저래?
그니까. 짠.
예.
모기? 대왕 모기?
안 말고는.
안녕.
볶음밥 그걸로 해줄 거야? 응? 볶음밥 그걸로 해줄 거야?
어? 어, 눈 뜨는 습관, 눈 감는 습관 안 되지?
야, 진짜 잘 어울린다. 얼굴 봐줘. 얼굴 체크. 야, 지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세로로 찍어야지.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 나도 보고 찍은 게 아니라 어머 세상에 너만 나왔어.
너만 보인단 말야. 이거가
입을 크게 크게 열고 말을 해라.
어, 이거 찍고 있는 거 맞아? 가운데에서?
뭐라고? 뭐라 했더라?
팽이 날린 거야. 네, 네.
나 한 다섯에서 멈출 줄 알았더니 여섯, 일곱,
정도면 어.
많이 봐준다.
여덟.
어, 리얼! 하고 결국 사줬어. 그럴 거면서 주택이 버리고 있어. 팔에 문신 있었는데 아들 얼굴 딸 얼굴 느낌인 거야. 몰라, 주택만 사. <laughs> 그렇게.
어, 열, 열하나, 열둘.
챙겨주면 좋아하는 거 티나잖아.
내야지. 좋아하면 좋아한다. 티를 내 알지?
사랑은 닌자가 아니라고 했다고. 암살이 아니라고 했다고.
음, 맛있다.
어머니 마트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희 엄마가.
영희.
까지만 알지.
다음까지 하셔야죠, 님들.
일어나서 상모라도 돌려야 되나?
<laughs> 징징징징징 여러분
<laughs> 그래, 쳐다보긴 하겠다.
멀미하시겠어요?
어렵고.
<laughs> 왜 제 방에 들어가 누워있어? 아무 의미 없는 아무 의미 없는 매력 어필.
아까 그분 왜 그러셨대요? 하면서 말문도 특이하고.
어. 너 근데 뭐가 뭔지 알아?
응, 따로 해놨어. 그거 너네 거야. 저게 킹 뚜껑이야.
아니야, 이게 소라 거야.
아니야. 아, 내 거 아니라고!
쫀득이 왕뚜껑이야.
아니라고! 킹 뚜껑이라고.
<laughs> 나 진짜 몰랐어.
<laughs> 장난을 웬만쳐야지 내가 네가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 냅다 짜증부터 내게 되잖아.
아니 어제 얘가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그런 사람의 악에 바친 말들 있잖아. 난 내가 쟤한테 뭐 보증이라도 잘못 써서 나 내가 쟤한테 한 오천억은 갚아야 되는 듯한 완전 이를 악 다물고 막 말을 하는데 진짜 완전 내가 무슨 얘 조상의 조상까지 악연인 마냥.
맛이 안 느껴져.
갑자기? 너 방금 너무 좋다고 이러지 않았어?
<laughs>
까마나에 졌어 그랬구나.
어머.
쌍이 뭐 사랑이다 이런 거 아니야?
아, 너 밖에서 계속 그런 짓 하니까 그런 사람 꼬이는 거야.
그래, 너 사랑을 여럿 놔둬주고 다녔어.
어.
머리 넘겨주고 싶어.
나도 그런 언니 머리 안 좋아하더라.
근데 내 머리 자꾸 넘기려고 그래. 야, 오죽하면 열사 자다가 귀 뒤집혔는데 그걸 보고도 훨씬 이쁘다면서 머리 그렇게 넘기고 다니라고 하라고.
야, 이거 재미없으니까 유튜브 보면 안 돼?
연남 본 사람, 난 연남은 좀 알아.
나도 연남 보고 싶어.
이 사람 공유 닮았던데?
응응. 이 사람 말고 잘생긴 사람은 없어.
그 무슨 야장 같은 데서 둘이서 여자랑 먹을 때 이렇게 사르르 웃는데 아주 귀여워.
응응응응. 어, 그 나도.
아, 생기가 돈다.
얘들아, 내가 가리고 있진 않지.
너무 가려. 진짜 다 가려.
야, 니 때문에.
싹 가려. 앞이 안 보여 아주.
저 사람 너무 되게 사람이 된 사람일 것 같아.
할머니가 보시기에.
네, 된 사람일 것 같아요.
할머니가 보시기에.
이 할미 입장에서는 네, 저런 사람을 만나야 된다, 얘들아. 된 사람.
아. 어? 음.
얘 또 입꼬리 내려가는데 왜 얘한테 뭐라고 안 해?
그니까 얼굴 차별하네.
벨루가처럼 내려가잖아.
너 그렇게 공감 잘하네 언니?
아,
얘들아, 너가 그렇게 공감 잘하더니 갑자기 밥 먹니?
골프가 재밌나?
그러게, 요새 많이 하지 않냐?
난 느려서 싫을 것 같아.
좀 재미없을 것 같아.
막.
어, 공 날려요.
그만하면은
공 날아가지도 않겠어요. 어려?
우리가 밖에서 보면 저렇게 보이나, 그럼?
그니까 나도 이거 보고 놀랐다니까? 당연히 나보다 나이 많은 줄.
어.
우리 행동 자체가 그래서 그런가?
민희진 엔티라는 게 정말 깜짝 놀랐잖아.
응?
민희진.
아, 엔티피라잖아.
아.
꼬라지가 정말.
진짜. 제 성깔 못 이겨가지고 결국에 그 지경 난 거 아니야.
어.
대한민국 대리상 됐어. 개저씨들이.
할까 말까 할까 하다가 아 이거 화나 어, 생각하다 화난다. 그냥 해야겠어 해가지고.
제가 죽을까도 생각했는데 아니 내가 왜 갑자기 왜 죽어?
그렇게 기자회견도 새벽 여섯 시에 할 뻔한 거 아니냐고.
그니까 오자마자 분명히 누가 말린 거다 진짜.
우리 같이 말려들면서 <laughs> 응징했던 거 아니냐고. 새벽 여섯 시 아무도 안 봐. 정신 차려.
좀만 참아봐 하면서.
점심 먹고 해, 점심. 출근 시간에 보라고 해.
야, 정리하고 안에 들어가서 먹을래?
왜?
모기 때문에.
야, 그럼 너만 안 물린다고.
아니 얘들아, 너무 분위기 좋지 않아?
소라야, 네 주변 바글바글. 우와.
너무 많다. 안 돼, 들어가야겠다.
어.
나 무서워. 나 이런 곳에 있을 수 없어.
사람 다 앉았으면 좋겠어요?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이런 어린이 장난 같은 걸 먹어.
진경.
<laughs> 진짜 어린, 어린애 아닐까봐 진짜.
보드.
이거
지 최애 나와서 노래 부른다고 지금 정속에다가 <laughs> 뒤로 넘겼어. 봐봐, 얘도 윗입술 듀잖아.
오. 어?
어 그러네. 약간 듀네.
윗입술. 윗입술 더 튀어나와 있어.
야, 짠도 안 하고 먹어?
안 먹었어. 딴 거 하나 먹어?
안 먹었어?
외모 지상주의 심하다 우리나라.
그치, 우리나라가 좀 그래. 아, 우리나라 사람들.
바로 다리 풀릴 것 같아.
그러니까. 너 조용히 안 해? 자꾸 할 거야? 음, 아주 그냥 좋아 죽을라 그러네.
기다렸다는 걸 알게 되고 서로에 대해서 음, 서로가 궁금했구나 알 수 있는.
입, 입을 가리고 먹는다.
어. 왜 이렇게 외국인처럼 말해?
그러니까 번역기 돌린 줄.
사람 조롱 진짜.
얘 엠비티아이 뭐게?
에프제이 같아. E, E 뭐 에프제이.
맞아, 불도저라고 했었어.
이모 에프제이?
어.
누가? 재영이?
재영. 근데 남자 전부, 남자 전부 똑같아.
난 T일 것 같아.
엠비티아이가.
엠비티아이가?
어.
진짜?
어. 근데 다 달라 보이지 않아, 성격?
나는 E,
뭐일 것 같다고? T가?
T.
아, T.
난 에프제이. E 뭐 에프제이.
이모 에프제이.
응.
나는 T, E, <laughs> E, 뭐, <laughs> T, J.
에프제이, 에이치아이제이. 이모 티제이?
어.
F와 T, T네.
어. 뭔데?
이엔티제이.
그래. 그래.
남자 다 이엔티제이라고.
어, 그렇대. 근데 다 달라 보여.
다 너야?
다 다른 거야, 사람은. 야, 뭐 재밌는 거 없잖아. 근데 저렇게 까르르 까르르야.
어, 뭐가 웃긴 거야?
그냥 같이 있는 게 웃긴 거야. 저기 웃겨?
좀 걱정돼서 그래.
그러니까.
<laughs> 야, 우리 뭐.
<laughs> 아니, 봐봐. 다 왜 저러냐 하잖아.
진짜 세상에.
뭔가 눈을 못 떼네, 재영이. 와, 근데
다시 돌려봐. <laughs>
아, 내가 말, 나 너희.
얘가 웬일로 이렇게 말을 잘 들어줘? 그런 거 안 봐주면서?
내 산에서 뽀삐뽀 많이 할 거니까 네 약간 이제 힘 떨어졌을 때 나무 부여잡고 있을 때 내가 뽀삐뽀 할 거거든?
그럴 일 없거든? 그럼 내일 김도혁 뽀뽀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딱 기다려.
열 번 하는 거 아니야? 백 번 하는 거 아니야?
꿈꾸지 말라고. 아니, 노래 틀어달라니까 영상 찍냐?
도연씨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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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삐.
장난 아니야?
기다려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타인을 컨텐츠 삼지.
그러니까 아무리 약을 쳐도 애가 안 죽으니까.
근데 언제 연애줘?
안 연해진다고 네 눈이.
너가 열두 시 전에 반드시 자야 된다 하지 않았냐?
응, 망했어. 휴지는 던져 저거.
살아 계세요?
약간 다잉 하시는 분.
벌써 끝난 거야?
아니, 일제 끝났어. <laughs> 홍미 너 잃었어?
오늘부로 혼자 하는 인간들 다 독한 사람으로 지정하겠어.
네가 지정해서 뭐 할 건데.
근데 네가 해줄 거면 감아도 되지 않아, 이렇게? 지금 이제 모양 잡는 거야?
음.
그럼 이거까지 하면 끝이야? 모양 예쁘게 잡아주세요. 최대한 일자로.
아, 죄송해요. 제, 제 눈을 찌르셨어.
<laughs> 아, 그렇게 가까이 있어요? 너무 가깝다. 조심. 네, 맞네. 아, 지금 웃음 터졌네, 또. 아, 한쪽하고 여기 아래쪽은 웃음 터지면 어떡해요.
아, 어, 이거 죄송합니다.
잘 좀 봅시다, 사장님. 왜 모양 잡는데도 탈주해?
애가 핑 하면서 다시 나 들어, 들어가 버리잖아. 나와 버리잖아.
바르고 끝에서 한번 꾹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너 피드백 반영 잘한다.
그런다고 말을 듣냐고. 어.
눈이 꾹꾹 눌리는 기분이 드네.
어. 그려. 남, 나 가만히 있어.
엄마. 아, 근데 왜 니, 니가 리듬 타는 노래를 해?
조용히 해. 고객이 뭐 이렇게 말이 많아. 만났대?
시원하게
이거 되게 형형색색이다. 색깔 이렇게 많아? 그쵸. 골라서 하는 거야, 눈썹? 네, 그.
너 지금 사진 찍는 소리 다 들려. 어, 끝났어?
예. 기다려보세요.
눈 뜰 수 있어요?
네.
너 혼자서 하는 게 뭐 이거 셀프 맞아?
어, 셀파지. 아, 저리 가봐. 아, 내가 눈썹을 봐야 되는데.
일어나봐.
아니, 일어나라며. 하나도 안 된 거 아니야? 봐봐, 여기 뭐가 난 거 같지 않아?
세수해라.
그럼 나 아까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숨을 내. 진짜 최고의 친구다. 이렇게 친구한테 웃음을 주고. 너만을 위한 이벤트.
어머머!
응? 진짜.
너가 이거 무해하다며.
무해한데 나는 눈에 들어가도 괜찮아.
왜 눈이 부었어?
그니까. 여기가 부었다 이거.
아니, 여기도 부었어.
<laughs>
양쪽 다 부은 거지?
남는 것 되지도 않고.
나 아파, 얘들아.
너 피해자인 척하지 마. 약한 사람인 척.
아피. 약도 못 먹고.
먹으면 되잖아.
술 먹었잖아. 간이 더 아프면 어떡해.
먹지 마, 그럼.
안 먹고 있잖아, 그래서.
왜 이렇게 짜증 부리지? 집에 가!
싸웠어.
너는 왜 맨날 너는 안 찍어?
어?
그니까 아니 이거 네 채널이잖아. 이런 걸 놔야 되는 거 아니야?
니들 싸우는 게 재밌잖아.
왜 우리 우리 조롱을 하 조롱 멈춰. 조롱 멈춰.
너희 싸우는 게 재밌잖아. 더 안 싸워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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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뭐야?
화장실 갔나?
아니, 너 저기 있는데?
음, 역시 등산이죠. 쉽지 않겠어.
마이린 씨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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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얘들아 힘내.
언니 이제 한 칸씩 가기로 해요.
그래. 마이린 씨 어쩜 좋아. 뽀삐뽀. 다음 희설아 씨 뽀삐뽀. 멀지 않으셨어요? 김도현 씨 뽀삐뽀. 이 사람이 또 시작이야.
난 네가 정말 그렇게 해서 안 된다 생각해.
<laughs> 뭐가? 제대로 제대로 말씀해 주세요.
그때 그거 있잖아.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어. 그때 우리가 만나긴 했어?
<laughs> 이십오일?
우리 몇, 몇 년도에 만났어?
그때 말이야. 그러지 마라.
<laughs> 아, 나 그러지 마.
얼마나 남았어요, 언니들? 반은 온 거야?
절반 뭐야? 나 잠깐 깔짝거렸어.
할머니.
여기 한 번만 쳐다봐 주세요.
너 그런 허락 안 맞잖아.
내 허락 맡아요?
어.
찍어도 돼요? 찍고 나서 말하면 어떡해.
다음에 나한테 체력 없다는 말 하지 않기로 해요.
그래, 김도야.
그래, 김도야.
역시 젊은 피는 다르다.
그럼.
역시.
뽀삐 뽀삐 뽀삐.
바닥에는 함부로 앉을 수가 없어?
아무래도
공주이자 여배우니까.
우리 다음엔 등산 오지 않기로 해요. 알겠다면 끄덕여 주시겠어요?
다음엔 내 장산이야.
내정? 도연 언니, 앞으로 저한테 체력으로 뭐라 하지 마세요.
뽀삐 뽀삐 뽀삐.
제발 한 칸씩만 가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너무 이쁘잖아.
너무 예쁘. 와, 진짠가 봐. 세상에 예뻐.
우와!
왔어. 이제 올라가 올라갈 데가 없죠.
빨리 온다고?
원원 나인 하라 그랬지? 원원 나인 원원 나인. 가지고 올라와줘서 감사해요. 힘드셨겠어요. 네, 아주 어깨가 부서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 고생했. 여기 자리 많아.
싫어. 따닥따닥 좀 더워.
너 그렇게 금쪽이 같이 굴 거야?
Yes.
아, 그래?
나 입맛이 없어.
왜 항상 내 계속 뒤처지는 걸까?
억지로 먹어.
오. 도라 언니 이리 와 빨리. <laughs> 귀여워. 어디서 오셨어요?
너 뭐야, 푸바오야? <laughs> 먹는 거 구경당해? 그냥 먹어. 맛도 안 나겠다.
어머.
어.
오이 못 먹어?
응.
날 줘.
나 당근 싫은데. 그럼 당근 놔줘.
이거 먹고 이제 공봉 가는 거야?
어머 어머 아니요. <laughs> 어, 우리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 언니 봐. 안 먹었어? 약도 안 먹었어?
아니?
그냥 안 먹었어?
약이 없어.
나는 안 먹고 버티니까.
병훈 언니 정말 강하게 잘한다.
야, 쟤 진짜 독한 인간이야.
뭐 춥다.
우와.
춥다, 춥다니까 추운 거야.
언니는 너무 강하게 키워 나를.
아, 추워. 아, 컨디션 너무 안 좋아, 정말.
사건은 다가와. <laughs> 언니, 언니 노래방 가서 공부 다시 해와요.
노래방 가면 살아나지.
너 다시 가고 싶어? 나 같이 싶어 하게?
사건은 다가와. 어. <laughs> 나 그때 너무 힘들었어.
나 너무 힘들었어. 가방 들고 집에 갈 뻔했어. 나 그때 나간 거 진짜 집에 가려고 나간 거야. 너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이제 우리 볼링 치러 가야 돼. 우리 그동안 세 명이어가지고 볼링 못 쳤거든?
나 볼링 진짜 못 쳐. <laughs> 누가 내 편 해줄래?
너 김도현이랑 해. 나도 못 치는데 나랑 하면 어떡해. 어, 에. 어머 세상에.
<laughs> 같이 털어주는 거야.
손에 있는 걸 닦은 것 같은데?
지금 내 안에선.
너 찍힌다.
그렇지.
어?
또 만다.
아픈 것 같고 피가 더 많이 나는 것 같고.
어떡해.
어떡해.
마음이 아파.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너 앞접시는?
아저씨, 아주머니랑 헤헤.
팡이 줘, 몇 팡이 거 해. 내가 소라 할게.
<laughs> 어떡해.
너 찍을 사람 빨리 찍어.
잘.
하나, 둘, 셋 찍었어. 어.
짠.
귀가 막혀 있었어. 지금 귀가 뚫렸었어. 아까 나 귀 막혔다니까. 뭐라 했지?
내가? 아니야, 니 나한테 말했어.
누구야? 아, 그래? 너 뭐만 하면 다 나지 아주.
언니 근데 진짜 강하다. 어제 술 먹고 네 시에 자고 생리통에 장 갔다 와서 또 술 먹네.
너도 돈 받아서 나처럼 살아.
좋아.
그렇게 살면 안 돼.
<laughs> 근데 절주한다 그냥.
언제?
너무 잘해.
꼴! 영상으로 남기지 말랬지.
한 번 더 해줘요.
나 김도연.
야, 너 노란색이.
한마디 한다.
되게 뺑 돌아.
그래도 가긴 하는구나. 좋겠다.
근데 한 시간 걸려.
그래도 어때? 졸면서 가면 되지. 언니 여기 앉아.